안녕하세요. 기린영어입니다. 2020년 6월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 39번, 40번 문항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39번 다음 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은 We have a continual desire to communicate our feelings and yet at the same time the need to conceal them for proper social functioning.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욕구를 말이죠. 우리의 감정을 소통하고자 하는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필요도 가지고 있는데요. 적절한 사회적인 기능을 위해서 그것들을 숨기고자 하는 필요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주어진 문장 확인해 봤고요. 본문 보실게요. For hundreds of thousands of years, our hunter-gatherer ancestors could survive only by constantly communicating with one another through nonverbal cues. 수십만 년 동안에 우리의 사냥과 수렵을 했던 조상들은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단지 지속적으로 소통을 하는 것을 통해서 생존했는데요. 서로서로 비언어적인 단서를 통해서 소통했습니다. Developed over so much time before the invention of language, that is how human face became so expressive and gestures so elaborate. 긴 시간 동안에 발달, 개발이 되어서 바로 언어의 발명 전까지인데요. 이것이 바로 어떻게 인간의 얼굴이 그렇게나 표현이 넘치고 제스처들이 정교해진 방식입니다. 문장에서 수동의 의미를 가지는 과거분사 사용이 되어 있고요. As it was developed로도 바꿔볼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의 before는 전치사로 뒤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That은 대명사로 주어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동사 이후의 보어 역할로 의문사와 주어 그리고 동사의 간접 의문문 구조로 활용을 하거나 아니면 선행사가 생략된 관계 부사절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With these counterforces battling inside us, we cannot completely control what we communicate. 이와 같은 상충하는 것들이 우리 안에서 다투게 되면서 우리는 완전하게 우리가 소통하는 것을 통제할 수 없습니다. 자, 지문 보신다면 글의 처음 부분에는 우리가 표현이 넘치게 되었고 제스처도 많이 한다라고 했는데요. 바로 상충한다라는 것은 소통을 하지 않는다라는 개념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바로 주어진 문장이 보기 1번으로 들어가게 되겠죠. We have a continual desire to communicate our feelings and yet at the same time the need to conceal them for proper social functioning. 우리는 꾸준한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감정을 소통하는 욕구 말이죠.
하지만 동시에 필요 또한 가지고 있는데요. 적절한 사회적인 기능을 위해 그것들을 숨기는 필요도 가지고 있습니다. 문장 보신다면 desire 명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 사용되어 있고요. 동일하게 the need라고 하는 명사를 수식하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인 용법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문장을 전치사 with와 명사 그리고 분사가 수식을 해주는 분사구문 사용되어 있는데요. 바로 이 명사와 분사와의 관계가 능동의 관계이기 때문에 현재 분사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동사 control과 communicate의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나와 있습니다. Our real feelings continually leak out in the form of gesture, tones of voice, facial expressions, and posture. 우리들의 진짜 감정은 꾸준하게 새어나오게 됩니다. 제스처라는 형태로, 그리고 목소리의 톤으로, 얼굴의 표정으로, 그리고 동작으로 말이죠. 자, 다음 문장 보실게요. We are not trained, however, to pay attention to people's nonverbal cues. 하지만 우리는 훈련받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비언어적인 단서에 집중하는 것을 말이죠. 문장에서 be동사와 pp의 수동태 사용되어 있습니다. By sheer habit, we fixate on the words people say while also thinking about what we will say next. 단순한 습관으로 우리는 집착합니다. 사람들이 말하는 단어들의 말이죠. 동시에 또한 우리가 다음에 말할 것에 대해서 생각합니다. 문장 보신다면 접속사 while 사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thinking about이 나와 있는데요. 지금 바로 분사구문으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기 때문에 능동의 의미를 담아 현재 분사 사용했고요. 전치사에 대한 목적어와 동사에 대한 목적어를 겸하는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사용되어 있습니다. What this means is that we are using only a small percentage of the potential social skills we all possess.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단지 사용한다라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소유하고 있는 잠재적인 사회적 기술의 아주 작은 부분만을 사용한다라는 것입니다. 문장에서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what이 주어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동사, 보어 자리에 접속사 that절 사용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possess라고 하는 동사에 대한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39번 문항 풀이해 봤고요. 39번 문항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인간이 사용하지 못하는 비언어적 소통 기술을 다루고 있습니다. 긴 시간 동안 인간은 비언어적 신호를 통해 생존해 왔는데요. 소통을 위해 얼굴 표정, 몸짓 등이 매우 정교해졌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리는 사회적인 기능을 위해 이를 감추려고 노력하면서 우리 내면에서 다툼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우리는 우리가 가진 사회적인 능력 중에 매우 소수만 사용하게 된 것이죠. 자, 39번 문항 풀이해 봤고요. 다음 문제 보실게요. 40번 다음 글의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자 한다. 빈칸 A와 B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People help because helping gives them blank, but also because they are socially learned to blank what others have done for them. 사람들은 돕습니다. 그것의 이유는 돕는 행위가 그들에게 빈칸을 주기 때문이죠. 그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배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위해 했던 것에 대해서 빈칸하는 것을 말이죠. 자, 보기 확인해 봤고요. 지문 보실게요. Why do we help? 왜 우리가 서로를 도울까요? One widely held view is that self-interest underlies all human interactions, that our constant goal is to maximize rewards and minimize cost. 가장 폭넓게 받아들여지는 관점은 바로 우리 자신의 이득이 모든 인간관계의 기초가 된다라는 것이고요. 우리의 꾸준한 지속적인 목표가 바로 보상을 최대화하고 비용을 최소화한다라는 것입니다. 문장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과거분사 사용되어 있고요. 보어 자리에 접속사 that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동격으로 다시 한번 접속사 사용되어 있고요. 주어에 대해 보어로 to부정사 명사적인 용법으로 사용되어 있습니다. Accountants call it cost-benefit analysis. 회계사는 이것을 부릅니다. 비용과 수익의 분석이라고 말이죠. Philosophers call it utilitarianism. 철학자들은 그것을 공리주의라고 부릅니다. Social psychologists call it social exchange theory. 사회 심리학자들은 그것을 부릅니다. 사회 교환 이론이라고 말이죠. 그렇다면 모두가 다 동일한 것들을 각자의 학문적 영역에 따라 다르게 부르고 있다는 것이죠. If you are considering whether to donate blood, you may weigh the cost of doing so, time, discomfort, and anxiety, against the benefits, reduced guilt, social approval, and good feelings. 만약에 당신이 헌혈을 할지 말지에 대해서 고려하고 있다면 당신은 아마도 그것의 비용을 비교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시간과 불편함 그리고 불안감을 말이죠. 바로 그것의 이득에 비교하는 것인데요. 줄어드는 죄책감과 사회적인 인정 그리고 좋은 기분이 그런 것들입니다.
문장에서 비동사 ing의 진행형 사용되어 있고요. 현재 분사 considering에 대한 목적어로 의문사 to부정사 사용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whether는 if로도 바꿔볼 수 있겠죠. If the rewards exceed the cost, you will help. 만약에 보상이 비용을 넘어선다면 당신은 도울 것입니다. 문장 보신다면 시간과 조건의 부사절에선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하게 되죠. Others believe that we help because we have been socialized to do so through norms that prescribe how we ought to behave. 다른 사람들은 믿습니다. 우리가 돕는다고 말이죠. 우리가 그렇게 하도록 사회화가 되었기 때문에 돕는다고 말하고 있고요. 어떠한 규범을 통해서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만 한다고 처방하고 있는 그와 같은 규범 말이죠. 문장에서 주어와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접속사 that절 사용되어 있고요. 다시 한번 접속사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have been pp의 현재 완료 수동태 사용되어 있고요. 선행사 norms를 수식하는 주격의 관계대명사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에 대한 목적어로 의문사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문 구조 사용되어 있습니다. Through socialization, we learn the reciprocity norm, the expectation that we should return help, not harm, to those who have helped us. 사회화를 통해서 우리는 상호 호혜주의라고 하는 규약을 배우게 됩니다. 바로 기대와 예상인데요. 우리가 반드시 도움을 돌려주어야 한다는 것이죠. 피해가 아니라 말이죠. 누구에게 돌려주냐면 우리를 도와주었던 사람들에게 말이죠. 문장 보신다면 전치사 뒤에 명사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앞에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는 동격의 접속사 사용되어 있습니다. 지금의 who는 앞에 선행사 those를 꾸며주는 주격의 관계대명사로 사용이 되어 있고요. have pp의 현재 완료 사용되어 있습니다. In our relations with others of similar status, the reciprocity norm compels us to give in favors, gifts, or social invitation about as much as we receive. 우리가 비슷한 지위를 가지고 있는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이 상호 호혜주의라고 하는 규약은 우리를 강제합니다. 바로 주도록 하는 것인데요. 호의를, 선물을, 사회적인 초대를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받은 만큼 주도록 하는 것입니다. 문장 보신다면 compel이라고 하는 동사에 대한 목적 보어는 to부정사를 취하게 됩니다.
자, 40번 문항 풀이해봤고요. 40번의 답은 바로 1번이 되겠죠. 40번 문항 간단하게 요약해보자면 사람이 서로 돕는 이유인데요. 우리가 서로 돕는 이유는 그 행위에 들어가는 비용보다 얻을 수 있는 이익이 크기 때문입니다. 혹은 다른 이를 도와야 한다는 규범에 의해서 우리가 사회화가 되었다는 이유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상호 호혜주의가 되는 것이죠. 이번 시간엔 2020년 6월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 39번과 40번 문항 풀이해봤고요. 제 수업에 대해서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